청년이룸은 올해 처음으로 청년의 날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을 청년집이라고 해서 압축된 열정, 펼쳐지는 내일이라는 캐치프레이즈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프로그램들 중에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 첫 번째로는 one-day class로 doorbell이나 키링 만드는 것들, 향수 만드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면서 취미 지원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재테크나 아니면 퍼스널 브랜딩과 관련된 프로그램 참여하시면서 관심 있었던 부분이었다는 피드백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여기 온 목적이 그 퍼스널 브랜딩 강의 들으려고 온 거라서 현직자들을 만나는 게 되게 귀한 경험이 돼서 그 강의가 실질적으로 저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됐고,
배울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계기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중점을 뒀던 건 이 넓은 공간을 어떻게 채워야 하느냐인데 그 구석구석을 부스와 이벤트, 컨설팅하는 것들로 다양하게 구성을 하면서 지금 곳곳에서 재미있게 참여를 해주고 계시고,
청년집 마켓이라고 캐릭터 작가님들 초청해서 마켓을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부스 하나를 맡아서 저의 제품을 판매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실전 상황 속에 나와서 판매도 해보고 하니까 현실 감각이 좀 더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저한테 기회가 오고 저한테 유익하다는 생각을 먼저 했고요.
친구들이랑 청년 행사에서 추억도 쌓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좋았어요.
콘텐츠 마케터가 돼서 일반적인 상품이어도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케팅과 콘텐츠를 만들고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캐릭터 작가계에서 영향력이 좀 커져서 사람들이 제가 만든 캐릭터 제품을 이렇게 사용하고 다니는 모습을 상상을 하거든요.
적성에 더 맞는 진로도 알아보고 싶고 좀 더 안정적으로 청년의 삶을 마무리하고 싶다라는 도전 의지가 있어서.
내년부터는 저희가 좀 새로운 판을 짜서 청년 연령의 전기를 두고 보았을 때 구직하는 청년, 재직하면서 새로운 N잡에 대해 고민하는 청년, 재직하면서 리더십에 대해 관심 있는 청년들에 대해서 계획을 좀 잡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청년이라는 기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일자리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또 다른 청년 지원책들 다양하게 마련할 예정이니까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 저희 내용도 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